무언가 열심히 하는 방법, 성공을 하는 방법, 더 나은 내가 되는 방법들 굉장히 관심이 많고 많이 찾아다니는 부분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정답을 찾기 위해서 강의도 듣고 책도 읽고 상담도 받고 합니다. 그렇지만 뾰족한 답을 얻진 못하죠. 그리고 우리가 찾는 이런 방법들은 내가 아는 방법보다는 조금 더 쉬운, 편한 지름길이 있는지 보통 찾습니다. 그런데 이것 역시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죠. 지금보다 더 멋있는 일을 하고 싶고, 더 좋은 차를 타고 싶고, 더 좋은 집에 살고 싶고, 더 좋은 음식을 먹고 싶고, 더 좋은 일을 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 뚜렷한 방법이 뭔지 몰라서 여기저기서 찾고 다니잖아요. 이것만 들으면은 더 나은 인생을 살 수 있다, 돈을 열 배 더 벌 수 있다, 이런 강의도 듣고, 이 책 한 권이면은 무엇 끝내기, 뭐 저랑 한 시간 상담하면은 모든 비법을 다 드립니다, 이런 상담도 기웃기웃 하면서 찾아다니곤 합니다. 그렇지만 들어보더라도 뾰족한 답이 안 되죠. 이 부분에 대한 이유는 자꾸 정답을, 방법을 외부에서 찾으려고 하는데요, 사실은 내부에 있기 때문입니다. 유화점이 이런 거예요. 정답에 대한 키, 열쇠를 누가 쥐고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쥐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열쇠 좀 줘보세요, 저도 구경 좀 하게요, 이렇게 다니고 있지만 여기저기 아무리 다녀봐도 열쇠가 잘 안 보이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어느 순간 내가 내 손을 딱 펴봤어요. 근데 거기 열쇠가 있는 겁니다. 내 손 안에 사실 열쇠가 있습니다. 그 어떤 강의도, 그 어떤 책도, 그 어떤 상담도 실질적으로 새벽에 나를 눈을 뜨게 만들어서 운동을 나가게 하지 않습니다. 책을 읽게 만들지 않고 일을 하게도 만들지 않습니다. 그 어떤 외부적인 것은 이렇게 할 능력이 없어요. 왜냐면 나를 움직인 거는 오직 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외부적인 요소에 약간의 도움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실질적인 해답은 결국에는 나한테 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쉬운, 편한 지름길을 찾지만 그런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찾지만 일단 없습니다. 어, 쉬운 일에 대한 방법은 쉽겠죠. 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한 몸 만들기, 똑똑한 머리, 유능함, 부, 이런 것들은 본래 어려운 가치죠. 근데 어려운 가치를 쉬운 방법으로 얻을 수 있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애초에 어려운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반대로 보면 돼요. 이 병약한 몸, 추악한 몸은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멍청한 머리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무능함도 가난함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방법은 너무 쉬워요. 타락하는 길은 너무 쉽습니다. 이런 거에 대한 쉬운 반대의 방법은 쉽습니다. 이런 것들은 지름길이 있어요. 하지만 어려운 가치는 얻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이 어려운 가치를 얻을 수 있는 쉬운 방법이 있다고 착각하고 찾아다니지만 결국에는 없죠. 이런 겁니다. 여기서 이제 결론이 나옵니다. 결론은 모든 인생의 이런 중요한 질문에 대한, 중요한 안건에 대한 방법과 해답은 나에게 있으며, 오로지 나에게 있으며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에게 있고 어렵다.